이거 와.
아니, 거기도 똑같이, 똑같이 십팔만 원.
저, 뭐야, 이거 차 타고 도망가는 새끼 뭐야, 저거.
아유, 웃겼어.
아, 오늘 타고 도망갔어.
그러니까 웃겼어.
아, 머리, 한-
어.
백팔십 나가는 거지.
머리 한 대 맞췄는데.
그지?
저기다 캐다 난 몰랐어.
응.
씨.
응.
도망가는 마지막 끝자락이 살짝 보였어. 아이, 나이스.
다 했어?
언니, 너네
서클이니까 바로 쏴버려야 돼요.
저렇게
도와줄 수 있잖아.
내 거 먼저 하면 되지.
다 찾고 있어. 응.
내 거 먼저 해줬어. 뭐 좋았어. 먼저였다니까?
응?
음,
나머지 진짜 야무지게 나왔어.
맛있지? 그 제대로 잘 절였니?
응. 뭐, 여기다 대고 그런 거 있더라.
음,
아니,
어.
음. 사 번이 차 타고 저마이 뺑뺑 도노. 왜 저래 도는 거야?
글쎄, 뭐.
이유가 뭐야?
거의. 아, 문자 왔어.
저, 아니, 선생님은 그게 아닌데 무슨 저런 문제 보내는 거.
음,
모르지. 모르지. 에이.
음,
아니, 이상한 거 하는 거야.
같이 보자.
음.
나도
Get in the car.
뭘 샀어?
사 번은 차만 타고 다니 왔다 갔다 하고 뭐 하는겨?
많아? 많아? 응.
많은데?
드라이브를 좋아하겠지.
왔다 왔어.
나이스.
응, 응. 그런가 봐요.
Get in the car.
올.
나 배그를 드라이버로 왔겠지.
안, 안 태워.
이미 사람 없어.
사람 가면 나 그런가?
응.
음, 아니 뭐 적 찾아다니는 거 아니야? 차 끌고 돌아다니면서 사람 잡으려고?
어, 어, 타세요?
Get in the car.
어, 같이 가자고 하네.
나 저, 아니, 아니 난 사 번 차 안 타. 저 보이 이상해.
안 타요?
어,
왜?
불안해.
사람이 서 있는 거야.
저 중꼴박 해가지고 저 바로 죽어본다.
내가 문을 열어도 그 뒤도 안
잘못하면.
음.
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나도 인사 안 했어. 내가 근데 쳐다보도 안 쳐다보는 거야.
그냥 차를 하나 찾아야지.
괜히 중꼴박 해가 골로 가면. 어.
뭐
아니, 아빠도
어, 차 있다, 세.
아무 생각 없이 어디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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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어, 수업,
수도하겠어?
어, 수, 수업도 안 하는데?
수도하겠냐고.
Number four, 스톱.
응.
없는데?
아, 양아치네. 이거 또 표기 잘못돼 있나?
사- 한국 사람이야, 한국 사람. 내가 봤을 때 어린 애 같아.
음, 안 했는데. 숟가락 하나 생긴 것 같던데.
응.
그래서 내가 차를 안 탄 거야.
어, 숟가락 필요 없어요. 표시됐으면 피곤한데. 어, 아, 숟가락만 다섯 개로 돼 있네.
보자.
숟가락 맞냐, 그럼? 아, 나 진짜 짜증나네.
다 써,
아, 됐냐, 이거?
물티스를 하나 만들어.
어?
숟가락 하나 만들어.
아, 있는 거나 써, 이 새끼야. 나 잘 안 쓴 게.
성인값으로 나가잖아, 그때.
말을 해, 그럼.
알아. 인증해야지, 어플에서.
아, 그래?
나 오토바이 구했다.
그럼 그냥 얼마 안 남았으니 그거 써.
아, 그래요?
그래도 돈 안 타네.
음,
성인으로 내면 어디서 오시거든.
음, 음.
어차피 학교, 아, 학교랑 버스 때가 많아.
여기, 한- 여기 항상 제니 한 대 돼 있거든. 음, 차가 있든 오토바이가 있든.
없어?
음.
냉면이 왜 없어? 이게 냉면이잖아. 아니야? 아, 이게 냉면인가 보다.
소스 음.
아?
이거 이거 이거
거기를 왜, 왜 기어 들어가, 넘어가, 강북을, 강남을.
여기요? 냉면 안 시켰어? 물냉면 시켰는데? 육수 어디서 생겨?
거기를.
다 빼고.
어, 아, 밥이야. 어. 저 녹화라도 하고 밥 좀 먹고 해야겠어.
아, 똑같네. 어, 똑같잖아.
짜장면이 왔네.
안 그래. 맞아.
아, 점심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.
이건 아빠 거요, 하려. 당신
강북 갔어?
나 속이 깜짝 놀랐잖아. 안 돼.
참 나원.
아니, 근데 누나 거요.
오케이. 나 승용차 구했다.
야가스라. 난 자니까 뭘 시킬 수가 없어서 그냥 돌아가서 뭐라고 시켰어.
받았을 때가.
어디 기름 떨어질 때까지 가봐.
그냥 열심히 먹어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열쇠 먹었나?
나밖에 없지.
뭐 열쇠도 있어요?
이거는
근데 얘 왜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, 이거.
<laughs>
누가 엄마를 향한 나의 그
오, 그러네. 불타오르는 지연이 마음이네.
아,
그지잖아. 불타오르는 지연이 마음.
기가 막히다, 내가.
먹으면
<laughs>
<laughs> 내가 그랬지. 겁난다고.
있어.
나 안 탄다 큰 이유가 왜겠어.
아, 들어가야겠다. 아, 오빠가 빨리 이거나 먹어.
더운 거 아니야, 여기?
빨리.
그래서 크게 봐.
아, 나 여기서 다. 아, 맞다. 아까 때문에 저쪽에서 잘 껴있는 거 그래야
아하.
바닷가로 날라라, 날러.
숟가락 필요해.
그렇지.
숟가락 다섯 개
<laughs>
젓가락으로
나중에 쓰면 되지.
에이, 자기장에 죽겠다, 잠만.
좀 이상해.
애들이 몇 대
응. 그냥 뛰어가야겠어.
젓가락을 딱 이것 때문에 어쩔 수
이상해.
자기장에 죽겠다, 자기장에 죽겠어. 에이. 타락한다. 타락한다고 덥석 타면 이제 저런 사람 대박이 나는 거야. 닉네임이 딱 어린 애인데 그래, 씨.
뭐 안 일어나는
뭐, 배터리도 있네, 엉덩이. 이거 배터리 얼마나 있어, 혹시?
그치. 그냥 밖에서 충전하면서 있는 거.
아, 난 이게 문제가 아니고 그 핸드폰 먼저 핸드폰 배터리 이십육 퍼센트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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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여튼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.
나 그랬잖아. 하는 거 아니라고.
근데 또, 아니, 꽂을 데가 없어서.
내가 나 갈 거니까 비켜. 이제 진로 방향
어, 아, 그거.
올해는 살겠다. 예.
뭐?
아, 이 새끼 차 바꿔 타고 갔네.
음,
이거 버기 하나 있네.
음, 그거 타고 가시지. 어, 지금 바로 가야겠는데요? 그 뭐 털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
아니, 씨, 구...
아, 여 버기 빵꾸 내고 갔구나. 여기저기 차를 다 빵꾸 내고 오시.
야, 씨.
저,
그거 타고 못 가, 못 가. 그거 타고 가겠어?
그, 뭐, 글쎄요, 걷는 것보다 빠르지 않을까요? 아,
뭐, 쇼생크 탈, 쇼생크 탈출이,
안 될 것 같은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러니까요. 응.
쇼생크 탈출이야?
내려갖고 걸어가야 돼. 요 새끼 봐라, 이거 뭐, 이거.
<laughs> 아무,
너는 사 번은 너는, 너는 뒤졌다, 너는.
<laughs>
저기 앞에 있네, 저기 앞에.
아, 아, 그러니까요.
헬기 타고 가 있네. 누구야, 이거 사 번이요?
어.
예?
저 새끼 저거 또 저거 타고 가네. 야, 저 이씨.
<laughs> 대단하네요.
음, 음, 음.
여기 버기 있네. 아니네. 참,
어차피 못 들어갈 것 같아요.
서클 또 바, 깔끔하다.
올해는 살겠어요.
빨리.
나보다, 나보다 오래 살겠는데?
잘했다, 요 이씨.
<laughs>
너는 뒤지, 뒤지어야 돼.
<laughs>
너는 뒤지어야 돼, 너는. 잘 뒤졌다, 씨.
우리가 사 번보다는 오래 사네요. 아, 어차피 못 들어갈 것 같아요.
나보다도 오래 살겠는데?
아니, 아니. 그 뭐야.
나보다도,
아니죠. 노두 형님 더 오래 살죠. 뭐 이제 그거 한데.
아니야. 내가 봤을 때는 나보다 더 오래 살아.
뭐가 있어야지. 이것도 차 터쳤나? 이것도 다 쳤었네. 아, 씨.
Awesome.
아니, 또 안 가요. 안 돼, 안 돼. <laughs> 그냥 여,
참, 이거 돌아다니면 다 터치고 다녔구만.
여기서 최후를 맞이해야겠어. 어차, 어차피 거기까지 들어가는 건 그, 틀렸으니까요.
음, 음.
아, 구상이 없어요.
비상 호출기.
Help!
아, 내가, 아씨.
어,
내가 먼저 죽는다 했지. 한 팀 들어온다, 한 팀.
그러니까 더,
한 팀 들어온다. 내 차, 봐, 내 차 보고는 바로 밀어붙는다.
응? 덕분에 올해는 살았네.
그러니까, 어, 나보다 오래 산다니까.
응.
Help!
아이고, 이제
<laughs>
아, 나, 씨.
<laughs>
아이, 그래도 우리가 사 번보다 오래 살아서 다행이죠.
어, 어디, 어디 이상한, 이상한 애 따라가가지고는, 아, 뭐야, 그게.
<laughs> 그러니까
이 새끼 이거 시- 신고 못되나, 이거?
제가 정신, 어,
신고 못해요.
제가 정신병이 있나 봐요.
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. 강유진 진대희?
음, 근데 애기인가 봐요, 애기.